법원이 발부한 체포영장은 위헌영장이다. 헌법재판소는 정치 편향적이어서 없애야 한다. 공수처가 불법 수사를 하고 있다. 경찰은 훗날을 생각하라. 특검 반대가 당론이다. 찬성할 거면 탈당하라. 여권에서 제각각 나오는 주장들을 종합하면 수사를 아예 하지 말고 재판도 아예 하지 말라는 얘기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그러고는 백골단을 데려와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하고 장병을 인간 방패 삼아 내란 피의자를 사수합니다. 반헌법적으로 보이는 언행들이 지금도 이어지고 있으니 내란은 진행형이라는 말이 아주 틀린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앵커 한마디, 오늘은 부록이 있습니다. 자꾸 국격 국격 하시는데 대통령 체포가 국격을 떨어뜨리는 것이 아니라 사법 시스템과 법치주의를 통째로 부정하는 게 국격을 추락시키는 것이 아닐까. 앵커 한마디였습니다.